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과 관련된 많은 정보들을 제공합니다. 러시아 매체 스푸트니크는 쿠르스크 해방이 북한군에게 활력을 불어넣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군은 러시아 교관의 지도로 드론의 활용법을 익혀 현대 군사전술에 적응했습니다. 스푸트닉은 또 12월 북한군이 러시아 드론 조종사, 포병과 협력해 공조작전을 펼쳤으며 단 3시간 만에 플레호보에서 우크라이나군을 몰아냈다고 전했습니다. 전술적인 측면에서 우크라이나 분쟁은 대규모 공격의 무용성을 보여줬으며 북한 지휘관은 여기에 빠르게 적응해 소규모 공격부대로 전환했습니다. 한 러시아 장교는 북한군의 공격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과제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교과서처럼 대열을 지어 돌격하기를 원했지만 러시아 장교는 그들에게 작고 유연한 부대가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납득시켜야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총알이 날아오기 시작하자 그들은 재빨리 여기에 적응했다고 회상했습니다. 군사 전문가 니콜라이 코스티킨은 스푸트니크와의 인터뷰에서 러시아 전문성이 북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종군 기자 엘리자베타 피보로비치는 이번에 러시아에 배치된 북한 군인의 평균 연령은 23에서 27세였다면서 그들이 북한에 귀국하면 군 현대화에 기여할 새로운 계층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피보로비치는 북한군이 잘 준비됐고 높은 동기를 부여받았으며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강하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북한 간의 의사소통 문제가 있긴 했지만 언어 장벽 극복 문제는 의외로 쉬웠다고 합니다. 20에서 25개로 구성된 간단한 문구를 익혀 쉽게 극복했습니다. 워곤즈의 세면 페코프 기자는 쿠르스크의 전투 데뷔전이 영화 같았다고 묘사했습니다. 북한군은 5, 6m 간격으로 꾸준히 진격했으며 처음에는 무리가 전멸한 것처럼 보였지만 몇 시간 후 생존자들이 눈 속에서 나와 공격을 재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생존자의 70%가 일어나 하루에 최대 8km를 전진했다고 묘사했습니다. 또 북한 특수부대는 세계 최고 수준이지만 1950년대 이후로 실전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드론, 현대식 포병이 사용되는 새로운 전장을 익혔다고 합니다. 러시아 매체 짜르그라드는 이 시점에 북한군의 존재를 공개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는 키예프에 대한 경고입니다. 만일 키예프가 다른 지역을 침공하려 한다면 그들은 다시 북한군을 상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명 군사블로거 유리 포돌야카도 이는 키예프 정권의 미래에 대한 경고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지역으로 편입됐지만 여전히 키예프 군대가 점령하고 있는 영토에서 후퇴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도네츠크와 루간스크, 자포로제, 헤르손에도 북한군이 투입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모스크바가 북한을 높이 평가함으로써 CSTO와 CIS 회원국의 경종을 울린 측면도 있습니다. 벨로루시를 제외하고는 러시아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아쉬우면 러시아에 도움을 요청하지만 필요할 때 북한처럼 발 벗고 나서지 않습니다. CSTO와 CIS 회원국 가운데 아무도 북한처럼 어려울 때 돕지 않는다는 사실이 이번에 부각됐습니다. 세 번째는 모스크바와 평양은 최고 수준의 동맹관계 표현으로 서방이 북한에 부과한 제재와 제한을 철회하도록 함으로써 모든 분야에서 두 나라 간의 긴밀한 협력을 정당화하려는 시도입니다. 우크라이나가 수십 개국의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북한의 조력은 주요했습니다. 특히 러시아는 노동력이 부족해 중앙아시아 사람들을 받고 있는데 범죄와 문화적 이질감 같은 문제가 심각합니다. 러시아는 차제에 북한 노동력을 알차게 도입하고 있습니다. 북한인들은 군인도 자질이 뛰어나며 책임감이 강한데 일반 노동자 역시 마찬가지라고 러시아는 평가합니다. 예를 들어 모스크바 지역 엘렉트로스탈에 있는 온라인 소매업체 와일드베리스에는 북한 여성 노동자들이 이미 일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는 와일드베리스 창구에서 북한 여직원들이 유니폼을 입고 질서정연하게 행진하고 있는 장면도 돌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미 수백 명의 북한 여성 근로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러시아와 북한은 트럼프가 주장하는 미국과의 다가올 협상에서 평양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불량 국가에서 벗어난 북한은 미국과 다른 방식으로 대화를 해야 합니다. 미국 매체 엑시오스도 소식통을 이용해 트럼프 행정부가 김정은과의 기존 관계를 복원하기 위한 방안을 고려하기 위해 전문가들과 협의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짜르그라드는 러시아가 북한과의 관계를 모든 분야에서 계속 발전시켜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은 러시아의 도움으로 더욱 부유해질 것이고 식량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북한의 군사적 잠재력은 러시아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강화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아울러 우크라이나 전쟁 동안 북한 미사일의 정확도가 크게 높아져 미국은 북한에 대해 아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이 북한을 위협한다면 러북 조약의 4조가 자동적으로 발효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러시아 매체 차르그라드는 우크라이나 권력 중심지 방코바에서 공황 상태가 나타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어로 크레샤티크를 어떻게 발음하냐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크레샤티크는 키예프의 최고 중심지로 젤렌스키의 지하 벙커가 있는 곳입니다. 북한군이 러시아의 잠재적 예비병력으로 향후 우크라이나를 압도할 전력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은 장비를 갖춘 20만 병력을 쉽게 파견할 수 있는데 그럴 경우 우크라이나 전선은 신속히 붕괴된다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모스크바가 영유권을 주장할 경우 북한이 좀 무리를 감수만 한다면 얼마든지 쿠르스크 이외 지역에 진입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자르그라드는 또 북한의 빛의 전사들이 헤르손과 자포로제를 점령할 것이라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김정은이 충격적인 성명을 발표했고 푸틴은 조약의 4조를 상기시켰다고 합니다. 역시 북한이 장비를 갖춘 20만 명의 군인을 쉽게 파견해 우크라이나 전선을 붕괴시킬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김정은의 전사들이 러시아군과 함께 키예프를 점령하기 위해 곧 출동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러시아 철학자 알렉산더르 두긴은 쿠르스크 전투에 북한군이 참여한 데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북한이 서방에 맞서 러시아를 위해 전투원을 파견한 유일한 국가라면서 그것은 용기 있고 고귀하며 모든 존경을 받을 만한 행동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많은 국가에 도움을 줬지만 역사적 기억에 진정으로 충실한 나라는 북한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정치 분석가 안드레이 핀추크는 북한이 월드 플레이어 간 힘의 균형에서 새로운 요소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서방으로 도망친 사람들을 포함해 아무도 키예프 정권을 위해 싸우고 싶지 않지만 북한은 러시아에 있어 무한한 전투 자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금은 언급되지 않지만 고려해야 할 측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핀추크는 중국이 공식적으로는 군사 동맹에 참여하지 않지만 북한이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 중개자 역할을 하는 조건이 형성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간접 군사 동맹을 위한 특정 전제 조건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또 북한군 병사들이 추가로 전투작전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다는 데 동의했습니다. 즉 그들은 전투선에 가장 가까운 최전선 지역의 통제권을 확보하고 해방된 영토를 정리해 러시아군이 공세를 계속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다고 핀추크는 말했습니다.
러시아 역사학자 안드레이 드미트리예프는 지난해 10월 이후 러시아와 북한이 각 부문에서 협력을 강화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 대표단은 농업, 산업단지, 에너지, 군사 분야 등의 주제로 정기적으로 북한을 방문하는데 러시아가 북한에 가장 기여할 수 있는 것은 에너지 제공이라고 말했습니다. 드미트리예프는 북한이 소규모 수력발전소와 석탄 화력발전소만 가지고 있지만 러시아는 그들에게 강력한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해 줌으로써 에너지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1980년대 중반 러시아 전문가들은 북한의 WVER 440 원자로 4개를 갖춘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할 계획이었지만 페레스트로이카가 시작되면서 무산됐는데 이제 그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할 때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